네, 헬렌영어학원입니다. 고2 9월 모의고사 35번 설명해 볼게요. 저는 헬렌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the irony. 자, 왜 모순이라고 하는지 보자, 얘들아. 자, 초기 유럽의 민주주의의 모순은 접속사 that 이하입니다. It 그것은 뭐는 자, 뭐는 그렇지. 자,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는 thrived 단어 기억할게요. 번성했고 번영했다. 잘 됐다는 거야. 잘 된 이유가 뭐냐고 하니, 잘 된 이유가 뭐냐고 하니, 유럽 통치자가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정말로 뭐다? 약했다는 거야. 자, 봐봐 얘들아. 자, 민주주의가 잘 됐다는 건 플러스인데 왕권이 약했다, 약했다라는 건 마이너스야. 이 둘의 관계가 뭘 말한다? 아, 모순이구나라고 해서 앞에 뭐가 쓰였다? 아이러니가 쓰인 거야. 그죠? 자, 그럼 for은 뭐뭐 동안이라고 하니 for more than millennium 끊고 1000년 이상 동안이야. 맞지? 로마의 몰락 후에. 자, 로마의 몰락 후 1000년 이상 동안 유럽 통치자들은 lacked 부족했습니다. 뭐가? 능력이. 자, 어떤 능력이 부족했을까? 어떤 능력? 첫 번째, to assess. 처리하는 능력이 부족했어. 뭐를 처리하는데? 이렇게 갈라야 되겠죠? 자, 그들의 백성들이, 그들의 사람들이니까 그들의 백성들이 were producing 직접 만든 거니까 ing ed 하시면 안 돼. 백성들이 만들고 있던 거, 생산하고 있던 what 것을, 맞지? 것을 assess, 아 미안해요. 평가하다죠. 평가하는 능력이 부족했고 두 번째 뭐가 부족했으면 to levy. 자, substantial 상당한 세금, 세금을 levy 뭐 하는 게 부과하는 능력이 부족했어. 맞지? 뭐의 바탕을 두고 이것. 이때 이것이 뭔데 얘들아? 이때 이것이 뭘까요? 이때 이것은 위에 있는 이거지. 그들의 백성들이 생산하는 거. 맞지? 하니까 봐봐. 유럽 통치자가 부족했다는 건 첫 번째. 뭐 어떤 능력이 부족했어? 백성들이 만들고 있었던 것, 생산하고 있었던 것을 평가하는 능력이 부족했고, 두 번째, 백성들이 생산하던 것을 바탕으로 세금을 부과하는 능력이 부족했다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가장 놀라운 방법, 무슨 방법? 이렇게 갈라야 되겠지. 자, 유럽인의 맞죠? 약점, 약함을 설명해주는 가장 눈에 띄는 방법은 주어, 동사 is. To show, 끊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중요합니다. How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자, 얼마나 적으냐 이거야. 얼마나 적은 세입을 그들이 거두었냐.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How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자, 유럽인들은 궁극적으로 만들었어. 뭐를? Strong, 강한. 궁극적으로는 처음에 약했지만 궁극적으로는 강한 세금 수거 체계를 만들긴 했지. 하지만 it took them 유럽인들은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렸대. To do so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뭔데 얘들아? 이거지. 강한 세금 맞지? 수거 정책을 징수 시스템을 개발하는데. In medieval time 중세에는 맞지? 초기 현대의 일부 동안 중국의 황제와 무슬림의 칼리프들, 지도자들이야. 그들은 extract, 추출해내다, 착취하다, 막 뽑아낸다, 뽑아낼 수 있었어. 훨씬 더 많은 것을. 어디에서? 경제적 production, 생산했어요. 뭐보다? 유럽 통치자보다 그랬어. With the exception of 뭐뭐를 제외하고. 뭘 제외하고? 작은 도시 국가들을 제외하고. 그만큼 유럽 통치자가 세금을 많이 징수를 못 시켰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아이러니한 게 세금 징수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뭐 되게 뭡니까? 괴롭히지 않았겠지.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더 잘 오래 갈 수 있었겠죠. 그죠? 그 말 하는 거였어요. 그림 다 그려놓았습니다. 35번이었습니다.